예, 오늘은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입니다. 그, 에, 뽑음에 대한 예언 가운데서 마지막 부분이, 부분이지만 또 그 가운데서도 어, 선지자를 향한 예언, 선지자의 에, 저주받을 것을 예언했고, 어, 오늘은 이십팔 장은 선지자의 저주받을 것을 예언한 것을 지난 시간에 봤고요. 오늘 이십구 장은 양가로 두 번째로 선지자 죽음을 예언함 가운데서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포로된 유다 백성이 귀환케 될 것을 편지로 예언을 한 부분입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음, 이 같은 편지를, 그러니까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겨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내었는데, 이들 지도자들급들이죠. 그들한테 편지로 보냈어요. 보내었는데 그때에 여고니아 왕과, 여고니아라는 것은 에, 여, 여고니아 왕이라는 건 여기서는 어, 여고니아 왕과 국무와 환관들, 신관들, 환관들과 유다와 예루살렘 방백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예루살렘과 유다 백성이 사로잡혀서 떠난 후 약 오백 비씨 오백구십칠 년 이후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 십사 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그들이 이렇게 떠난 후에요. 사로잡혀간 후지요. 유다 백성이 이들이 사로잡혀간 후. 보라, 유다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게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의 손에 위탁하였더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어, 요시야 왕 때에 개혁 왕 하면 요시야 왕이잖아요. 요시야 왕 때에 같이 개혁을 했던 그 어, 훌륭한 음, 신하들입니다. 그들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의 손에 위탁하였더라. 일러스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포로 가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을 어, 그마랴와 엘라사에게 위탁해서 이 편지를 보내도록 하고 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 거하며 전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취하여 자녀를 생산하며 너희 아들로 아내를 취하여 너희 딸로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생산케 하여 너희로 거기서 번성하고 쇠잔하지 않게 하라. 바벨론에 가서, 근데 앞에서 이십팔 장에서 하나냐가 했던 게 이, 이 년, 이태 전에, 이 년 전에, 이 년 되기 전에 돌아온다고 하면 거짓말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칠십 년 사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하라면 정상적으로 살아가라 이 말이죠. 거기에 가서 전원도 만들고 거기에서 집도 짓고 거기 거하면서 결혼도 하고 자녀들도 낳고 해서 거기에서 어떻게 번성해라 이 말이에요. 쇠잔케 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하라 하고 있습니다. 조급히 생각하지 말고 평안히 살아라. 왜? 칠십 년 되어야 돌아오니까. 그것을 어, 존경받는 사람한테 보내는 거야. 개혁할 때 요시야 왕이 훌륭한 일을 개혁을 할 때에 같이 했던 자들이거든. 그, 그마랴와 엘라사.
그러면서 합니다. 칠 절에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에 평안하기를 힘쓰고 위하여 너희도 평안할 것이, 아니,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니라. 뭐요? 나라가 잘 돼야 너희도 평안하다 이 말입니다. 나라가 잘 돼야. 그러니까 잡혀간 그곳에서 그 나라에 그곳의 평안을 위해서 힘쓰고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 말입니다. 그래야 너희들도 평안하다. 하나님만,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만 평안하게 하고 다른 나라 안 되게 하지. 왜 이렇게 합니까? 그 하나님이 그렇게 일을 안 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아하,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신 거 그걸 알게 하기 위해서 그래요. 왜? 하나님의 백성 아닌 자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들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다 멸망하도록 놔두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잡아갔는데, 잡아갔는데 예루살렘 유다 백성들은 잘 되고 평안하고 번성하고 그 나라는 안 된다. 그는 뭐라고 하겠어요? 저들이 섬기는 신을 우리도 섬겨야 되겠다. 그렇죠? 그들이 다 돌아와. 하나님 섬겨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한 자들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섬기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백성 된 게 엄청난 놀라운 일이에요. 무지무지한 복입니다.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엄청나지요? 상상을 초월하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는가? 왜요? 나라가 잘 돼야 나도 평안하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어지는 걸 하나님 백성만이 알아요. 다른 이들은 몰라요. 그들은 그것으로 멸망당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어짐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나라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 성이 평안함으로 너희가 너희도 평안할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 선지자들에게와 점술에게와 복술에게 혹하지 말며 너희가 꾼 바 꿈도 신청하지 말라. 신뢰하며 듣지 말라 이 말이에요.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그러니까 이렇게 혼란스럽고 이럴 때에 거짓 예언자들이 많다 이 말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다 하면서 보내지 않았어도 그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실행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칠십 년간 산다 이 말이에요. 그 어떤 말도 듣지 말라 이 말이에요. 꿈으로 봤다 별내 그거 듣지 말아라. 꿈꾼 것도 신뢰하지 말고 듣지 말고 뭐 선지자나 그 복수라는 자들 그들이 뭐라고 해도 혹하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주려 하는 생각이라. 보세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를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는 생각이라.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만나게 만나지겠고 너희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열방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나게 하던 본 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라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사로잡혀 가게 했다 이 말이에요. 기도해라 이 말입니다. 돌아온다. 언제? 칠십 년 차야 돌아온다. 기도한다고 감해지는 게 아니고 기도한다고 기간이 단축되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기도해라 이 말입니다. 언약해, 우리가 기도하는 건 언약하고 하나님께서 언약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지. 기도해서 하나님이 주지도 않고 생각지도 않는데 끌어당기고 생각나게 해서 빨리 가도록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에 대한 우리는 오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도가 마치 뭘 달라고 애걸복걸하는 그런 게 되는 거예요. 도깨비 방맹이처럼 기도가 뭐 도깨비 방맹이가 되는 그런 걸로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남은 백성이 선지자를 거역해 수치당할 것을 예언합니다. 십오 절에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바벨론에서 우리를 위하여 선지자를 일으키셨다 하므로 여호와께서 다윗의 위에 앉은 왕과 이 성에 거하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남은 백성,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이에요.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도 악하여 먹을 수 없는 악한 무화과 갖게 하겠고 열방 중에 흩어짐을 당하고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이 이렇게 당한다 이 말이에요. 몰래 숨고 안 가고 이렇게 피했다 해서 피해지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고 한 뜻 반드시 이루신다 이 말입니다.
내가 칼과 기근과 염병으로 그를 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열방 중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보낸 열방 중에 저주거리와 놀램과 비소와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그들에게 보내되 부지런히 보내었으나 그들이 나 여호와의 말을 듣지 아니하며 듣, 에, 듣지 아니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된다는 것을 말씀했죠. 말씀대로 이렇게 됐다 이 말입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죽은 선지자의 이름이 저주의 상징이 된다고 예언합니다. 네. 이십 절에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하나님께서 보냈어요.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모든 포로여, 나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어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너희 바벨론에 있는 유다 모든 포로가 그들로 저주거리를 삼아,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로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망령되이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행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하지도 아니한 거짓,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니라. 나는 아는 자요 증인, 증거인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이들 이렇게 죽게 하겠다 이 말입니다. 거짓 예언하고 이들은 죽게 된다. 그래서 죽은 선지자의 이름이 저주의 상징이 된다고 예언합니다. 저주받았다, 저주했다 이렇게 얘기한다 이 말이에요. 마지막 이십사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예루살렘에 그를 보낸 스마야가 받을 저주를 예언합니다. 아니, 거짓 선지자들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너는 느헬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라. 이 느헬 사람 스마야라고 하는데 이거는 꿈꾸는 사람 스마야로 번역함이 옳다는 주장도 합니다. 그러니까 스마야라는 사람은 꿈, 꿈을 꾸며 거짓 예언하는 스마야 선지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꿈꾸면서 거짓 예언하는 거야. 내가 꿈꿨다. 거짓으로 예언하는 거예요. 예. 그 스마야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여 가라사대 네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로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집 유사로 세우심을 무릇 미친 자와 자칭 선지자를 착구에 채우며 칼을 메우게 하심이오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자칭 선지자라 하는 아나돗 사람 <coughs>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이십팔 절을 봅니다. 대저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때가 오래되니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 거하며 전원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였다 하였느니라. 예레미야가 이렇게 했다. 왜 이렇게 했느냐 이 말이죠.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아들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 들릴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모든 포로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스마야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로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예레미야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하시는 스마야 안 보냈다. 그러니까 꿈꾸는 자 스마야, 거짓 선지자, 거짓 예언을 하는 자.
그래서 백성들을 선동하고 그들을 믿게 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죠. 그래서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느헬 사람 스마야와 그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을 인하여 이 백성 중에 거할 그의 사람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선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칠십 년 채워서 돌아오게 하고 그 언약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스마야는 못 보게 한다 이 말이죠. 죽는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제거하겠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는 참 선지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참 선지자이심을 말씀을 통해서 가리켜 믿게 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얼마나 거짓 예언자들이 많았습니까? 혼돈스럽게 했습니까? 예수를 죽이려고 별의별 짓을 다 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뽑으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십구 장까지 메시아가 십자가에서 죽으실 거에 대해 예표적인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건 뽑으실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뽑기만 하나요? 이제 심으십니다. 그 심으심이 예레미야 삼십 장에서 예레미야 애가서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 말씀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